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오삼 성경일독 오늘은 제육십구 일째 되는 날이고요. 오늘은 욥기 팔 장에서 십구 장까지 읽게 됩니다. 먼저 욥기 팔 장 내용 안내해드립니다. 빌닷이라는 친구가 점검한 욥의 고난 상태입니다. 빌닷은 침 삼킬 동안도 떠나지 않았던 하나님과의 동행의 삶을 말하는 욥에게 먼저는 자녀들의 죽음을 죄의 결과로 결론 지으며, 어, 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정의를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팔 절부터 십 절 내용인데요. 전통적 경험과 또 세 번째 십일 절 이후에 자연의 질서를 빗대어서 무언가 욥에게 균형이 깨어진 것이 분명하다. 욥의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칠 절 말씀, 네 시작은 미하나, 미약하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이 말 참 좋아하죠. 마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으로 오해하고 벽에 많이 걸어 놓는데요. 이것은 욥의 친구 빌닷의 말이고요. 회개를 촉구하는 충고의 말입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축복의 말씀과는 거리가 멀죠. 욥기 구 장입니다. 친구들의 우정 어린 충고는 감사하지만 오해를 근거로 한 충고는 오히려 욥의 마음을 답답하게 합니다. 멀리까지 달려와 준 친구들의 정성이 왜곡된 진실로 인해서 가치 없는 충고로 전락합니다. 그래서인지 뭐 꼭 그렇지는 않더라도 대체로 한 장의 충고를 하면 두 장의 혹은 그 이상의 욥의 변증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 장과 십 장은 욥의 변증이 됩니다. 욥은, 욥의 고통은 잠시 자연인 욥의 마음소리를 들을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절 보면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하나님의 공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사람의 차이가 너무나 커서 아무리 가까이 가, 어, 가까이 가려 하더라도 가까이 갈 수조차 없는 관계, 그런 관계 아니냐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높고 정의로워서 약하고 부족한 누구라도 인간은 닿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는 가운데서도, 아니 그렇기 때문에 삼십삼 절에서는 우리 사이에 손을 얹어줄 자를 소망하게 만듭니다. 기대하게 만들죠. 왜냐하면 삼십오 절 보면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보좌를 잡을 수 있게 할 누군가, 바로 그분에 대한 소망을 비춰주는 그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욥기 십 장입니다. 욥은 하나님과의 논쟁을 계속하는 듯합니다. 친구들의 권고가 잇따르고 있지만 욥은 하나님을 상대합니다. 왜냐하면 구 절 말씀 보세요. 기억하옵소서, 나를 지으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지으신 나를 다시 티끌로 돌려보내십니까? 이 티끌이라고 하는 것은 어, 흙이고요. 이것은 인간이 창조되기 전의 모습이죠. 그 전으로 나를 다시 버리십니까? 뭐 이런 안타까움이에요. 나아가서 이십 절에는 나를 버려두사 생명 없는 자처럼 잠시라도 생명과 고난으로부터 자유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어, 간구하기까지 합니다. 어, 많이 힘든 상태인 거죠. 욥기 십일 장입니다. 엘리바스와 빌닷의 충고를 대하는 욥의 변론의 자세를 지적하는 친구 소발의 생각입니다. 욥이 방어에 대하여 십일 절에 허망함을 내려놓고 십삼 절 주를 향하여 두 손을 들고 나오라. 그리하면 내 생명의 날이 밝으리라는 위로를, 위로 아닌 위로를 하고 있죠. 맞는 말인 것 같은데요. 이것 역시 욥은 죄로 인하여 벌을 받고 있는 거야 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 친구들의 충고에 대한 욥의 해명이 변명으로 드리는 것이죠. 친구를 위로할 때에도 우리는 윤리적, 종교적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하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욥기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또다시 욥의 응답입니다. 소발의 친구는 권선징악의 윤리적 한계를 떠나면 이해할 수 없는 수준의 지식이죠. 소발이 말하는 지혜의 세계는 칠 절부터 십 절에서 모든 창조물이라면은 모를 수 없는 경험적 지식과 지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권선징악의 윤리적 질서로는 악인의 부흥과 선인의 고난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설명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의인의 환난을 환난으로만 보면 인내와 연단을 통하여 소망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수준의 선물은 평생 맛볼 수가 없게 되겠죠. 소발은 욥의 환난을 그저 환난으로만 보는 것입니다. 여전히 부요함과 풍요로움을 축복이라 단언하는 창조물 수준의 신앙으로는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섭리를 알기 어려울 것입니다. 욥기 십삼 장입니다. 욥은 계속하여 자신을 변호하며 하나님을 상대하려고 합니다. 친구들의 충고는 사 절의 표현대로 쓸모없는 의원이요, 그들의 권고는 십이 절의 재 같은 속담과 같습니다. 사람의 충고는 깨닫기는 하지만 해결의 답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권고는 존재하나 능력이 없는 토성 같습니다. 욥의 결론은 하나님 앞에서 다시 기도하며 이렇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십일 절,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이것은 환난을 거두어 달라는 그런 의미겠죠. 이십이 절의 두 번째 기도, 주는 나를 불러 주옵소서. 친구들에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면 다 대답할 수 있습니다. 죄에 대한 환난이라면 하나님께 듣고 싶습니다. 사람들의, 사람들에게 듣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상대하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말씀하여 주옵소서. 정말 죄 때문입니까? 이런 거죠. 욥의 안타깝고 답답한 마음을 기도 가운데 담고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세 명의 친구들의 권고, 격려, 충고 들었지만 그러나 결국 욥의 가는 곳은 하나님의 앞 기도의 자리였습니다. 욥기 십사 장입니다. 계속되는 욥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먼저 육 절 말씀 보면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여기서 그는 삼 인칭을 썼지만 욥 자신을 말하는 겁니다. 남은 날 동안 편안하게 살게 해주세요. 품, 품꾼처럼 부름받았으나 잠시라도 눈을 돌려 그가 좀 쉬게 해주세요. 그가는 품꾼이 좀 쉬게 해달라는 것이죠.
어, 두 번째 기도는 칠 절부터 내용입니다. 찍힐지라도 다시 움돋는 나무의 비유죠. 죽을 것 같은 욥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듯합니다. 마치 찍힌 나무처럼 그의 삶이 죽음을 향해 달려간다 할지라도 다시 돋을 새싹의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를 수오, 어, 스올에 두신다 하여도 십삼 절 십오 절 오히려 낫겠습니다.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너무나 멋진 신앙이죠. 나를 스올에 두신다 하여도, 이 스올은 지옥이라는 말입니다. 네, 욥기 십오 장입니다. 친구들과의 두 번째 이야기네요. 친구들과의 첫 번째 대화에서 보인 욥의 태도는 불만이 많았습니다. 자기를 이해하지 못하는 친구들의 권고. 조심스럽게 접근했던 엘리바스도 욥의 완강한 부분이 마치 그가 교만해서 하나님께 항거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는 거죠. 그리하여서 십육 절까지 계속되는 내용을 보면은 뭐뭐 하겠느냐 하겠느냐 하면서 마치 호통치는 듯한 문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은 마치 너 죄인이잖아, 죄 졌잖아 라고 말하는 것 같은 느낌이죠. 설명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버럭 욱하는 사람들이죠. 마치 엘리바스는 욥의 고난이 아니라 욥의 말이 거슬리는 듯합니다. 십칠 절부터는 욥에게 주는 교훈이라며 하나님께 대들면 너 망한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칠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욥의 쓰라린 상처에 마치 뜨거운 물을 붓는 것 같죠. 타버린 재산, 무너진 건강, 사라진 가정. 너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엘리바스의 분노는 욥에게 더욱 상처가 될 뿐입니다. 욥기 십육 장입니다. 격노한 엘리바스의 쏟아놓은 말들의 깊은 상처가 된 욥의 항변입니다. 그 답답한 마음을 육 절에 보입니다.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아니하리라. 이런 심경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친구들의 충고와 질책은 사정을 모르는 공허한 소리 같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기도는 나를 스올에 감춰서라도 피하게 해 주십시오. 이 자리를 피할 수만 있다면 지옥이라도 좋습니다. 그런 얘기죠. 그런데 욥은 여기에 중재자를 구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보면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그 사이에 누군가 중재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친구들의 조롱 앞에 변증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나 여전히 나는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중재자가 없는 이 순간 너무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 의미죠. 욥기 십칠 장입니다. 십칠 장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매우 어둡게 진행이 됩니다. 욥은 자신의 무죄한 일을 변증함에 지쳐갑니다. 친구들의 충고를 넘어선 책망은 욥을 더욱 힘들게 합니다. 죄 때문이 아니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망한 자의 자리에서 죄를 뒤집어 쓰고 있는 자신을 보며 사람들은 육 절 말씀 표현에 의하면 얼굴에 침을 뱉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으니 얼마나 비참합니까? 십일 절을 보면 나의 날은 지나갔고 끝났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절망스럽구나. 이 절망의 순간은 아, 스올에 내 자리를 펼까? 지옥이라 그랬죠. 지옥에 내 자리를 펼까? 희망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구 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너무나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상태가 이렇게 엉망이고 무너지는 삶이지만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갑니다. 왜? 의인이기 때문에. 의로 세워진 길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손이 깨끗한 자는 결국은 점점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네, 욥기 십팔 장입니다. 친구들은 점점 더 격렬해집니다. 아마 욥의 말을 끝까지 듣고 있지 못하고 중간에 끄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시니 네가 회개하고 잘못을 드러내면 하나님이 용서하실 텐데 왜 고집을 부리는가 하는 것입니다. 맞는 말이죠. 회개하고 돌아서면 하나님께서는 용서하고 받아주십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죠? 욥의 상황은 지금 욥의 어떠한 범죄로 말미암아 당하는 고난이 아닌 친구들의 생각뿐인 것이죠. 요즘 팩트 체크라는 말을 자주 쓰죠. 친구들이 보는 팩트는 뭐냐면 욥이 사 절에 울분으로 인하여 자신을 찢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칠 절부터 보면 악인의 걸음을 걷다가 힘을 잃어버린 상태라고 합니다. 십삼 절부터 보면 그의 악으로 인해 악창이 온 몸을 덮었다고 합니다. 십구 절부터 보면 그의 후손도 이제는 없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십일 절부터 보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라고까지 말을 합니다. 그런데 어느 것 하나 맞지 않습니다. 그죠? 빌닷 자기 자신의 근자감에서 오는 교만일 뿐입니다. 그가 판단하고 결정하고 욥에게 그렇게 말하는 것뿐입니다. 팩트 체크가 안 됐네요. 네, 욥기 십구 장입니다. 친구들의 책망에 대한 욥의 대응은 참으로 안타까울 뿐입니다. 십구 장도 여전히 욥은 친구들에게 그것이 아니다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이것은 도대체 끝이 없구나 너네들, 뭐 이런 얘기죠. 칠 절부터 내용은 내가 폭행을 당한다고 하나 돕는 자가 없구나. 그 군대가 일제히 일어나 나를 치는구나. 이 군대는 질병입니다. 친척들은 나를 버렸구나. 내 종들도 나를 무시하는구나. 내 아내는 내 숨소리도 싫어하며 아이들까지도 나를 조롱하는구나. 친구들이 원수가 되었고 육체는 무너졌구나. 내 친구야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아직도 더 찾을 죄가 있느냐? 아직도 부족하냐? 참 비통한 욥의 마음을 그 표효하듯이 이렇게 토해내고 있습니다. 정말 참으로 읽기조차 어려운 욥의 출구 없는 고난의 현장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 보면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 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다.
나의 대속자가 살아있다. 대속자는 구원자입니다. 열 가지, 백 가지, 천 가지가 무너져도 나의 구원자가 살아계시니 지금은 침묵하시는 듯 하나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이레교회 바로 이러한 욥의 기도의 자리입니다. 일오삼 성경 일독을 통하여서 어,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좀 더 어, 변화되고 발전하면 좋겠습니다. 시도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